그러니까 배우자에게는 아내의 사랑이 고플 수밖에 없는 상태인 거죠. 성관계를 통해서라도 아내의 사랑을 확인받고 싶었을 수도 있겠다.
저희는 5살 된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부입니다. 남편은 성욕이 높고 아내인 저는 낮습니다. 연애할 때는 서로 불타올라서 괜찮았는데 지금은 제가 몸도 힘들고 아이 케어하느라 바쁩니다. 그런데 남편은 매일 성관계를 하고 싶어해요. 심지어 제가 아이를 어린이집 보내려고 짐 챙기고 있으면 뒤로 와서 몸을 비빕니다. 그럴 때는 정말 화가 나고 지칩니다.
제 아내는 정말 고마운 사람입니다. 제가 결혼 직후 직업을 유지하지 못할 정도로 아팠는데 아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제 간병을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덕분에 잘 회복하여 저는 그런 아내가 너무나도 고맙고 정말 매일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저를 잘 봐주지 않는 것 같아 섭섭합니다.
남편이 아내와 계속 관계를 하자고 하는데 아내분은 자녀를 케어하고 집안을 케어하는데 에너지를 다 쓰느라고 지쳐 있는 것 같아요. 계속 거절을 하는데 두 부부 사이에 어떤 심리적인 게임이 일어나고 있는지.
초반에는 두 분이 좋으셨다 그랬잖아요. 성관계도 좋고 초반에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연애를 하고 있는 로맨스 단계니까. 로맨스 단계에 있었을 때에는 온전히 내 앞에 있는 상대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기인 거죠. 도파민이라는 게 생성이 되고 기분이 좋아지고.
<laughs> 연애할 때는 완전 다른 상태군요.
그렇죠. 콩깍지 씌었다고 하는 것처럼. 그런데 현실에 결혼 생활을 하게 되고 출산을 하게 되고 그러면 아무래도 여성분은 신체에서부터 많은 부분에서 변화를 가져오게 되죠. 배우자에게만 쏟던 그 에너지가 자녀에게도 쏟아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배우자 입장에서는 그 전에는 100% 내가 받은 에너지였다라고 한다면 한 10%? 20%? 이렇게 받기도 사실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배우자에게는 아내의 사랑이 고플 수밖에 없는 상태인 거죠. 어떻게 보면 성관계를 통해서라도 아내의 사랑을 확인받고 싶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호시탐탐 아내가 빈틈을 보일 때 그 찰나를 놓치지 않고 아내에게 사랑을 확인하는 그런 방법을 취하지 않았을까.
아내 입장에서는 내가 남편한테 일부 주고 아이한테 일부 줘야 될 상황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가 일심동체로 아이에게 같이 주어야 되는데 남편의 시선에는 아이가 있는 게 아니라 아내한테 계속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좀 답답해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선이 아내에 가 있는 게 아니라 시선이 나에게 가 있는 거죠. 사랑이 고픈 나에게.
아, 그런 거군요.
아내에 가 있다고 한다면, 아, 아내가 지금 아이를 돌보느라고 바쁘구나, 이런 시선으로 봐질 텐데, 나 아내의 사랑을 확인받고 싶고, 나 이렇게 회사 가느라고 바쁜데, 나 배고픈데, 나 오늘 야근하고 와서 너무 지친데, 나 짜증나게 이거 하나 못 받아줘? 가는 거기 때문에 시선이 나에게 있는 거죠.
그렇네요. 아내의 사정이 남편 눈에 잘 안 보이는 상태였네요. 시선이 자기 자신한테 향해 있어서.
안 들리는 거죠. 내게 너무 크니까 상대는 말을 하는데 안 보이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선생님?
내 결핍이 크니까 안 보이는 거죠. 예를 들면 난 너무너무 목이 말라 물 좀 달라고 하는데 상대방은 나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한 모금의 물을 줬단 말이에요. 상대방은 한 모금의 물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물을 다 주었어. 그런데 나는 그 한 모금의 물을 마셨지만 이게 목마름이 가셨느냐고요.
오히려 더 애가 탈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내가 가진 그 결핍이 크고 깊고 넓고 그렇기 때문에 양이 안 차다는 거죠.
지금 이 가상 사례의 남편의 경우에는 사랑이라는 결핍이 좀 큰 거네요.
그렇죠. 확인받고 싶은
아내분의 입장에서도 볼게요. 남편분이 병간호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그때 아내분이 직장도 책임지면서 남편의 간병까지 하면서 신혼 초를 보냈었던 일이 있었어요.
가장 역할을 하셨네요.
맞아요. 정성스럽게 남편을 돌보고 또 아이를 돌봤던 것 같거든요. 이런 희생하면서 돌봐주는 아내의 마음 안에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마도 누군가를 돌봐야 되는 어떤 무의식적 각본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겠다. 내가 누군가를 돌봄으로 인해서 내 존재가 인정받았거나 내가 사랑받았던 경험들이 그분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본인의 존재를 그런 식으로 가져갔을 수도 있겠다 싶거든요.
어렸을 때 동생을 돌봤다거나 아픈 부모님을 돌봤다거나 그러면은 칭찬을 많이 받았다. 그럴 때 내가 누군가를 돌봐야 된다. 그래야 내가 가치가 있다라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더 나아가서는 그 사람으로부터 나는 버림받지 않겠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나를 돌봐주는 사람을 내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하고 살았다면 돌봄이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미션처럼 여겨질 수도 있겠다라는 거군요.
뭐라고 단정지어서 딱 이거다라고 말을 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두 분은 어떤 무의식적 게임을 하고 있나요?
사랑을 갈구하고 애정을 늘 공급받기를 원하고 아내분은 돌봄을 통해서 채워주고 바라보고 채워주고 채워주니까 나는 바라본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 바라보니까 채워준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 어느 분의 입장에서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죠.
아내분도 그렇게 주는 것을 통해서 내 가치를 느끼고
나의 존재를 느끼는 거죠. 내가 살아있는.
이상적으로 보이는데 아내분은 계속 주기만 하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남편분은 받기는 하는데 모자르고 항상 계속 소모적인 상태로 게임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것을 잘 조율을 해 나가셔야 되겠죠. 대화를 통해서.
대화를 한다 그러니까 조금 막막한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laughs> 대화를 해야 할지.
방금 이야기했던 무의식적 게임들이 맞다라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 그 무의식적 게임들을 알아차리고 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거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건강하게 부족한 부분, 당신으로부터 받고 싶은 이 부분, 당신에게 주고 싶은 이 부분을 서로가 상대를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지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인연하는 상태를 만들어가는 거죠.
서로 무의식적으로 바라고 있던 거. 남편은 사랑이고 아내분은
아내도 돌봄을 받고 싶은 거죠.
아내도 돌봄을 받고 싶은 거라고요.
그럼요. 내가 받고 싶은 것을 상대에게 주고 있는 거죠.
아내는 정말 열심히 자녀와 남편을 돌보았지만 사실은 그만큼 나를 극진히 돌봐주는 거를 받고 싶었던 거기도 해요.
그렇죠.
이 상황에서는 아무도 아내분을 돌봐주지 않네요.
그렇죠. 현재는.
현재는.
왜냐하면 부부관계가 여기에서 멈추는 게 아니잖아요. 남편분이 아내가 원하는 것을 주게 되면 또 아내도 남편분이 원하는 것을 주게 되면 그때는 다시 새로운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드는 생각은 남편이 자기 갈망이 커서 아내가 안 보이고 자기한테 시선이 다 가 있었잖아요. 근데 아내에게 돌봄이라는 거를 줄 수 있을까? 돌봄을 해본 적이 없는 남성들이 많은데.
배워야죠. 내가 어떻게 했을 때 당신이 돌봄을 받는다고 느껴? 내가 어떻게 했을 때 당신이 나에게 사랑받는다고 느껴? 라고 정확하게 묻고 이렇게 해주었을 때 돌봄 받는다고 느껴? 사랑받는다고 느껴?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하나하나 물어서. 그런데 한쪽 배우자만 묻고 주는 게 아니라 서로가 상대 배우자를 위해서 묻고 주게 될 때 가능해진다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육아에 너무 지쳤어. 그러면 주말 같은 경우 아이 2시간만 당신이 봐줘. 나 그 2시간만 좀 잘게.
해서 시간을 배려해 준다. 그걸 통해서 내가 돌봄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요. 짐작해서 하는 게 아니라 물어보고 하는 거.
그렇죠. 정확하게 묻고 어떻게 내가 당신을 도와줄 때 당신이 돌봄받는다고 느끼는지, 나에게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는지 정확하게 묻고 답하고 답한 것을 배우자가 행하고 이게 서로 반복해서 이루어질 때 관계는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느껴지는 게 아내 입장에서 내가 돌봄을 원하고 있다라는 사실도 모르실 것 같고, 게다가 이런 얘기들을 상담하면서 종종 들어요. 그걸 꼭 말로 해야 알아? 시키는 것도 한두 번이지, 해달라는 것도 한두 번이지, 남편이 좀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이거를 바라고 있다고 말을 하는 것조차 때로는 비참하게 느껴지기도 한다라는 분들도 많으셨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말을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렇게 질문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남자들은 모른다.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 말해서 알아들을 때까지 반복해서 말해야 돼. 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대부분의 엄마들은 자녀들에게 공부를 하라고 가르쳤지 마음을 잘 읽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가르친 엄마들이 없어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시간이 나면 IT 기계와 놀았지 친구들과 노는 경우가 없어요. 시골에도 마찬가지예요. 시골에도 인구 감소로 인해서 아이들이 없어요. 아이들이 있어도 학원 가고 이러느라고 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마음을 읽을 줄도 몰라요. 이심전심이란 없다고 봐야 돼요.
여기서 한번 좌절이 오네요. 연애할 때는 말하지 않아도 막 채워주는 것 같았는데
연애 때는 오로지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기잖아요.
특별한 시기군요.
그렇죠. 특별한 시기죠. 우리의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게 생성이 되어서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만들어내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내분들은 거기에 기대하시면 안 돼요. 기대하면 좌절스러워요. 힘들어져요. 그래서 알아들을 때까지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알려주시고 나 이걸 원해 라고 꼭 집어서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참 힘든 게 자라날 때 부모가 막 요구를 하고 자기 주장을 하면 너는 왜 여자애가 말이 많냐, 드세냐 이런 뉘앙스를 안 받고 큰 여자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남편한테 자기가 원하는 걸 주장하고 말하고 전달해야 된다는 게 아내분들에게 생각보다 좀 힘든 일이 될 수 있겠다. 익숙하지 않아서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익숙하지 않아도 아내도 익숙하지 않고 남편도 익숙하지 않아요. 서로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도화지에 다시 그림을 그려볼 수 있잖아요.
정말 좋은 부부관계가 되려면 내가 안 하던 거를 못하는 능력을 키워가면서 살아야 되는 건가 봐요. 역시 부부관계 만만치 않네요.
네, 만만치 않죠. <laughs>